누군가는 말을 합니다. 나는 요즘 기도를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조용히 고백을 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걸까요? 혹시 지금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분은 혹시 없으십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믿었고 그래서 결단했고 순종했고 인내해왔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턴가 기도는 점점 공허해지고 침묵은 점점 길어지고 하나님은 점점 멀게만 느껴집니다. 응답이 없다라는 사실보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 같다라는 그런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도를 오래도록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응답받지 못한 그런 기도, 마음 한구석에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도 그런 시간들을 지나온 적이 있습니다. 저는 선교지에서 돌아와서 가족의 건강 문제 그리고 비자 문제 등 여러 가지 상황을 안고 한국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신학을 다시 정리를 해서 선교의 길을 다시 나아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그렇게 3년, 4년이 지나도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무 길도 열리지 않는 겁니다. 처음에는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그런데 점점 확신은 흔들리고 기도도 무기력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이 길을 걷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주님을 위해 살겠다라고 했던 그런 고백조차 주님은 받지 않으시는 건가요? 여러분, 그 시간은 기도보다 답답한 침묵이 더 길게 남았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심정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시편 13편 말씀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을 하며 깨달았습니다. 이건 다윗의 그냥 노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구나. 이 짧은 시편 안에서 기도했고 참았고 믿었지만 결국 무너져 내리는 한 사람의 내면이 너무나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시편을 언제 쓴 건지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였는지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했던 때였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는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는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졌다라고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너무나도 괴롭고 이제는 정말 끝이라고 느껴질 만큼 그런 고통의 끝에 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편을 그저 성경 속 한 사람의 회상처럼 그렇게 다루고 싶지 않습니다. 이건 저의 이야기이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라고 했던 우리, 기도로 결단을 했던 우리, 믿음으로 견뎌왔던 우리인데 그럼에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 그때 여러분의 마음엔 어떤 질문이 올라오시나요? 여러분은 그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신 걸까? 여러분, 그런 의문이 들지는 않으셨나요? 아마 어쩌면 여러분 마음속에서 계속 맴도는 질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나만? 왜 지금? 도대체 언제까지?
오늘 우리는 다윗의 시편을 분석하거나 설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고백 안에서 함께 들어가 함께 울고 함께 부르짖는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 속에서 다윗을 기다리셨던 하나님이, 저를 기다리셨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기다리시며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여러분이 듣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여정을 함께 걸으며 우리도 다윗처럼 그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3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여러분, 이건 단순한 하소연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마음속 담긴 울음을 더는 참지 못하고 지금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그 질문을 무려 4번이나 반복했습니다. 감정이 쌓이고 쌓여 더는 참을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지금 터져버린 것입니다. 기도를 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절망 속으로 그렇게 빠져드는 그 느낌. 그럴 때 우리도 이렇게 말하고 싶어집니다. 하나님, 저를 잊으신 건가요? 정말 제 기도를 듣고 계시긴 하신 겁니까? 기도를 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더 마음이 텅 비어가는 그런 순간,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실 때 우리는 그 침묵 속에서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파란색 부분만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루 종일 자기 마음 속에서 수많은 생각들이 그렇게 맴돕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나님은 정말 나를 보고 계신 걸까? 여러분, 답을 찾으려고 아무리 애쓰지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마음은 더 무거워지고 결국 마음속에는 근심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2절 후반부를 제가 읽겠습니다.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봐, 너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널 도와주시디? 그런 말들이 마치 들려지는 것 같습니다. 내가 믿었던 믿음이 조롱을 당하고 그 조롱 앞에서 내가 더 흔들리는 그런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지 상황이 힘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라고 믿었는데 그 손길이 느껴지지 않을 때 그렇게 찾아오는 혼란입니다. 이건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그런 사람만이 겪는 그런 내면의 흔들림인 것입니다. 저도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하지 않으신다라고 느껴질 때, 아무 길도 열린다라고 느껴지지 않을 때, 그런 그 순간에 마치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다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 그 감정이 나 스스로를 너무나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저를 잊으신 건가요? 저는 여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데 왜 주님은 저를 보고 계시지 않으시는 것 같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누군가는 말을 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겠지. 하지만 여러분, 그런 말은 당장 이 고통 앞에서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 이 자리가 너무나 막막하고 너무나 아픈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이 시편의 다윗을 만났습니다. 그는 제 마음을 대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했던 사람의 상실, 기도를 했지만 더 막막해지는 현실, 믿음으로 버텼지만 끝내 무너지는 심령, 다윗은 지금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신 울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요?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왜 이렇게 오래 나를 기다리게 하시는 겁니까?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하나님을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도망치지도 않고요. 하나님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절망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더는 붙잡을 것도 없는 그런 벼랑 끝에서 정말 진심 어린 그런 기도가 쏟아집니다. 형식도 없습니다. 정돈된 문장도 없었습니다. 그저 살아야 하기에 그렇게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그 울부짖음 안에 외로움과 두려움, 그리고 마지막으로 붙든 한 줄기 소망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제 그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로 다 표현을 못했던 그런 고통, 누군가 알아주기를 바랬던 그 진심을 가지고 다윗과 함께 하나님 앞에 무너져 내려 기도하는 그 자리로 함께 나아가 보기를 소망합니다. 3절 말씀 전반부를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침묵하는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너짐의 끝에서 드디어 한마디를 내밉니다. 하나님, 제발 응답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기도의 절차도 격식도 하나도 갖춰지지 않은 기도였습니다. 그냥 살려주세요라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마음이 무너지는 그 순간에 마지막 줄을 지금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3절 후반부를 보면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여러분, 이건 단지 죽고 싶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고통이 너무나 깊어서 이제는 무감각해지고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면 여러분 마음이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더는 기대하지 않고 더는 간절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사라지고 싶은 그런 마음. 그렇게 다윗의 마음은 점점 어두운 구덩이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사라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마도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실 거야. 이제 아무 일도 내 삶에 일어나지 않을 거야. 여러분, 그 생각이 깊어지면 기도조차 멈추게 됩니다. 이건 무관심이 아니라 너무 아파서 마음의 감정이 마비된 상태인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그런 마음이지는 않으십니까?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그런 신앙, 혹시 주님을 사랑하지만 마음이 얼어붙은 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다윗도 그런 마음을 겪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그는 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오며 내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에는 깊은 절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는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이 끝내 응답하지 않으시면 사람들이 조롱할까봐, 봐라, 내가 그렇게 믿던 하나님도 너를 버렸잖아 라고 그렇게 말을 할까봐 너무나 두려웠던 겁니다. 여러분, 근데 단지 조롱만 두려웠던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감정이 너무나 아팠고 그것이 너무나 두렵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했던 분께 외면당한 것 같은 그런 그 감정이 가슴을 파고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말 그대로 여러분 울부짖고 있습니다. 더 이상 스스로를 붙들 힘이 없다고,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시면 정말 무너질 것 같다고 그렇게 애타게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리된 기도가 아닙니다. 간증을 위한 그런 기도도 아닙니다. 그저 숨을 쉬기 위한 그런 마지막 기도, 생존을 위한 그런 부르짖음입니다. 믿습니다가 아니라 제발요 주님, 제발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라는 그런 부르짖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잘 준비된 신앙 고백이 아니라 더는 견딜 수 없어서 터져나오는 진짜 깊은 속마음의 기도입니다. 저도 그런 기도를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더는 못 기다리겠습니다. 더는 못 참겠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속은 점점 무너져가고 있었고 그 안에선 정말 절박하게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믿음이 있으면 기도도 담대하게 해야지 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때론 우리의 기도는 너무나 작고 너무 흔들리고 겨우 버티는 그런 고백일 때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 절박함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의 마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기도를 해도 말이 나오지 않고 기도를 시작했다가 또 결국 울음을 삼키고 마는 그런 자리. 여러분, 그 자리가 바로 오늘 다윗이 있었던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시는 그런 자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절박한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멋지고 담대한 그런 기도가 아니라 진짜 우리의 마음의 울음, 진짜 내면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 눈물의 자리, 그 고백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다윗의 기도는 그렇게 절규로 끝이 납니다. 아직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대로이고 하나님의 대화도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기대했던 변화도 없었고 마음이 여전히 먹먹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마지막 절망의 끝에서 아주 미세하지만 무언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적처럼 상황이 바뀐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응답이 주어진 것도 아니지만 그 깊은 탄식 속에서 조용히 하나님의 손길이 닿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선 놀라운 고백이 이어집니다. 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방금 전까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만 같은 그런 외침으로 이 시편이 시작이 되었는데 갑자기 전혀 다른 그런 고백이 등장을 합니다. 다윗의 입에서 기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반전이 가능한 걸까요? 그런데 이건 갑작스러운 그런 반전이 아니었습니다. 고통 속에서, 절망 속에서 길게 이어진 그런 기도의 씨름 끝에 찾아온 하나님과의 깊은 내면적 만남의 그런 열매였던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닙니다. 응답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의 시선이 바뀌고 있습니다. 고통만을 보던 그런 눈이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절망으로 가득 찼던 그런 마음이 다시 주의 사랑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그런 마음의 다짐이 아닙니다. 기도 가운데 터진 그런 내면의 회복이고 절규 가운데 쏟아진 그런 은혜의 기억인 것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말은 곧 더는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나에게 남은 것은 주님의 사랑뿐입니다라는 그런 절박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깊은 자리에서 다윗은 비로소 구원의 기쁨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기뻐합니다. 그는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선하심을 지금 믿음으로 끌어당겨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내려놓고 또 기대하다가 또 무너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려고 애쓰다가 다시 좌절하게 되고 그러다 결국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선교도 신학도 제가 생각한 모든 길도 다 내려놓겠습니다. 제 의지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내 삶에 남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이 계신 곳이다라면 어디든 그냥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은 포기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제서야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다렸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무너지기까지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사실을요.
다윗도 지금 그 자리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떠신가요? 기도를 했지만 여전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 자리, 절망은 가시지 않고 하나님의 침묵은 길어지기만 하는 그 현실 속에서 지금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걸까요? 혹시 믿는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서운함과 불안이 계속 고개를 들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다윗의 고백은 우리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여전히 상황이 바뀌기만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 당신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라고 나는 정말 그렇게 믿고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결코 도망칠 수가 없습니다. 그 질문은 단지 다윗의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선 우리 각자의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고백은 기적처럼 바뀐 그런 현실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채 눈물과 절망 한가운데에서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는 그런 고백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반전이고 진짜 은혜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여전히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문제는 그대로이고 응답은 여전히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침묵 속에서 다윗의 입에서는 찬양이 터져나옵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그 마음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이 다시 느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도 멀어진 적이 없었고 자신이 느끼지 못했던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묵묵히 다윗의 곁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진실이 기도의 자리에서 다윗의 마음을 깊이 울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묻지를 않습니다. 대답을 듣지를 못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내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미 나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과에 대한 그런 찬송이 아닙니다. 관계에 대한 그런 찬송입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사실 하나로 충분하기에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찬양은 다윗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 절망 끝에서 그 울부짖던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너를 한순간도 잊지 않았다. 내가 지쳐 주저앉아 있을 때도 말없이 울고 있을 때에도 나는 너와 함께 있었다.
그 사랑을 다시 느끼는 순간 우리의 입술에서도 찬양이 터져나올 것입니다. 우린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 상황은 그대로이지만 저는 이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저는 오늘도 당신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렇게 시편을 마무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여러분, 이건 그냥 마무리 멘트가 아닙니다. 이건 다윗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고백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응답을 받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보다 나를 원하셨고 내 문제보다 내 마음을 기다리셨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걸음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시작이 되었지만 결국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이어지는 그런 여정. 삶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 한 가지 사실이 여러분 모든 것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이 바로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가 계획한 길이 막히고 기대했던 결과는 보이지 않아도 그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셨다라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은혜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그런 시간들이 지나오며 무너짐 속에서 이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는 너를 잊은 적이 없다. 너를 포기한 적이 없다. 여러분, 그 음성이 다시 나를 숨쉬게 했고 그 사랑이 다시 나를 일으켜 세웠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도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함께 하신다면 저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님, 상황은 그대로이지만 이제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 당신 한 분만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걸어온 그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고 우리가 흘린 그 눈물 속에 하나님의 눈물도 함께 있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고백은 더 이상 조건도 설명도 필요 없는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터지는 이 한마디뿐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13편을 통해 우리는 다윗의 내면의 여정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절망으로 시작이 되어서 울부짖음으로 이어지고 마침내 회복과 찬송으로 나아가게 하는 이 시편은 단지 다윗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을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앞에 낙심하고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마치 하나님께도 외면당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완벽한 고백보다 정직한 눈물을 기다리시고 멋진 신앙의 말보다 가슴속 깊은 진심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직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지만 나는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지금 너는 나를 신뢰하느냐? 너의 상황이 아니라 나의 성품을 붙들 수 있겠느냐? 응답이 없어도 길이 보이지 않아도 그래도 나를 사랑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 질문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응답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 우리가 무너졌을 때에도, 침묵했을 때에도, 실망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에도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하나님, 나의 마음이 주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상황은 그대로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나는 당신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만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하는 그런 능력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합시다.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다시 걸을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이 여러분의 삶 전체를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실패를 했다고 느껴질지라도 여러분, 그 실패가 여러분의 가치를 바꾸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여전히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시며 오늘도 여러분을 붙잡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물도 우리의 낙심도 우리의 외로움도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너를 잊은 적이 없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다. 그런 여러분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님, 당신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그 사랑이 나를 다시 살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우리의 삶의 새 일을 시작하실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